That evening, 그날 저녁이었어요. The three families combined. Combine은 이제 모으다는 뜻입니다. 합치다, 모으다. 그들의 음식을 합쳤습니다. 뭐를 위해서? Last supper, 마지막 저녁, supper 저녁입니다. 저녁을 위해서. Together, 함께 하는 거죠. 함께하는 마지막 저녁 식사를 위해서 음식을 다 합쳤고요. 세라는 had been able to whip up 이라는 건 뭐냐면 뭐 요리 같은 것들을 재빨리 만들라 이런 뜻이죠. 요리를 재빨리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초콜릿 디저트를 재빨리 만들 수 있었습니다. With 뭐뭐로 또는 무엇을 사용하여 이런 뜻이죠. 여기까지 가로치겠습니다. <coughs> Layers, 뭐 층 또는 겹 이런 얘기죠. 여러 층 여러 겹의 자, whipped cream 되겠습니다. 자, 거품을 낸 크림 그리고 무스, 브라우니 그리고 다른 delight, 뭐 기쁨 같은 건데 기쁨인데 실제로 기쁨을 주는 것. 이 정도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쁨을 주는 것들로. That. 자, 근데 그것은 뭐냐? 그 delight라는 게 도대체 뭐냐? delight가 그것은 관계대명사죠. 그것은 everyone feels satisfied. 모든 사람들을 satisfied 이렇게 만족하는, 모든 사람들을 만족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초콜릿 디저트를 만들었어. 세라가. 근데 재료가 뭐야? 뭐 거품된 크림, 무스, 브라우니 그리고 다른 뭐 것들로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요리를. 자, 그리고 with 나왔어요. 아, 이거 좀 주의하십시오. with 나왔는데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pp 구문입니다. 명사가 뭐뭐 된 채로 뭐 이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the remains 남은 것입니다. 남은 것, 저녁 식사에서 남은 것은 returned 되겠습니다. PP야. returned, 그죠? Returned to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죠. to 어디 어디로 돌려지다. 돌려 보내지는 거죠. The cooler 되겠습니다. 쿨러는 뭐 냉장 박스죠. 그 음식 남은 거는 냉장 박스로 돌렸어. 그리고 the dish, dish죠. 이거 뭐냐면 그 dish는 접시 같은 거죠. 접시는 cleaned 되겠습니다. 세척되는 거죠.
세척이 되고, 그 다음에 put away 이렇게 pp, 얘도 pp입니다. put away도 치워지는 거죠. 치워진 채, 치워졌어요. 그려진 채로. 자, 그래서 음식 남은 거는 돌려보내주고, 냉장 박스에 돌려보내주고, <coughs> 접시 또는 식기, 접시나 식기는 세척되고 치워진 채로, 어른들은 sat sipping 되겠습니다. 이것도 또 있네. sit 다음에 ing 나오면 ing 한 채 앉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Sip이라는 것은 홀짝홀짝 마시다 뜻인데 그냥 여기서 마시다. 커피를 마시면서 앉아 있었어요. 동시동작입니다. Around, 아주 주변에 둘레에 앉아 있었어요. Blazing, blazing이라는 것은 이제 밝게 빛나는 이런 얘기죠. 밝게 빛나는 뭐야? Campfire, 모닥불입니다. 모닥불 주변에 앉았어요. While, 뭐뭐하는 동안 이런 얘기죠. 아, 에밀이 shared, 그래서 공유를 했어요. 공유를 하는 동안에 뭘 공유했어요? His adventure, 그의 모험을. 뭐야, 모험인데 무슨 모험이냐면 breaking up. 야, 이게 의미가 되게 많습니다. break up, 뭐 헤어지다, 남녀간에 헤어지다는 뜻도 있고 깨트리다 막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어떤 뜻으로 쓰냐면 소탕시키는 거죠. 소탕하다. 그죠? 소탕했던 거 뭐죠? Endangered, 위험에 빠진. 그죠? 동물들을 smuggling rings. 그래서 이거는 밀매 조직입니다. 밀매 조직. 그러니까 위험에 빠진 그런 동물들의 밀매 조직을 소탕했던 모험을 공유를 해줬다는 얘기죠. 에밀이 그 얘기 해준 겁니다. 자, he was a skilled storyteller. 여기서 he는 바로 그 에밀을 얘기하는 거죠. 그는 skilled, 아주 그 숙련된 storyteller, 이야기꾼입니다. 그리고 his vocation, vocation 직업이죠. 그의 직업이 offer, 제공을 해줬어요. 뭐를 제공을 해줄까? Deep, 깊이 있는 resource 되겠습니다. resource 원래 자원인데 어떤 여기 재료 같은 것들 for some hilarious tales 되겠습니다. For 무엇을 위한 몇몇 hilarious, 이게 재미있다는 뜻이에요. 재미있는 tale, 이야기. 그러니까 재밌는 이야기를 위해서 깊이 있는 그런 재료 같은 것들, 이야기거리를 제공해줬어. 근데 그게 뭐냐? 그게 직업이 제공해 준 겁니다. <coughs> Everyone pulled his blanket. 이게 blanket 담요 되겠습니다. 당겼습니다. On tight. 꽉. 단단히 뭐 이런 얘기죠. 단단히 담요를 당겼어. 담요를 꽉 이렇게 감쌌다는 얘기죠. 담요로 자기 몸을. 그리고 listened. 들었습니다. Comfortably. 편안히 들었어요. In their seats. 그들의 자리에서. As the evening wound down, as 뭐뭐 함에 따라 이런 얘기죠. 저녁이 이게 wind down인데 이게 서서히 끝나는 겁니다. 저녁이 서서히 끝나감에 따라 에밀, 비키, 에밀과 비키는 head for 무엇을 향하다는 뜻이죠. 네, 어디로로 해야 되겠네요. 여기서는 어디 어디로 향했습니다. Bed, 침대로 먼저 향했다라는 얘기입니다. With their sleepy-eyed baby 되겠습니다. 자, 누구와 함께 갔어요? 그들의, 그죠? sleepy-eyed, 졸린 눈을 한 아기와 함께 침대를 향했고, 제시하고 세라는요, 자원했습니다. Volunteer, 자원했습니다. To stay, 머무르기로. A while은 잠시, 그죠? 잠시 머무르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Before, 뭐 하기 전에, walking, 데려다 주는 거죠. 이게, back to the campsite. 이게 데려가다. 원래 walk가 산책을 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산책시키고. 알겠어요? 그래서 걸어서 데려가다 주는 거죠. walk가 타동사입니다. Doucette girls, 그죠? 주세트 소녀들을 back to 어디로 데려다 주냐면 그들의 campsite, 야영지, 잠자는 곳입니다. 야영지로 데려다 주는 거죠. 자, three Phillips, 세 명의 필립의 kids, 아이들은요. 그리고 두 명의 주세트의 그 아이들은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가르치겠습니다. 그래서 또 얘네들은 이게 주어고요. 얘네들이 즉시 disappeared, 사라졌습니다. 어디로? 어디 안으로, into니까 안으로, the safety of the tent trailer. 이게 트레일러가 그냥 차예요, 차. 그 텐트 트레일러는 뭐냐면 그 텐트 차라고 얘기해야 되나? 뭐 그런 건데요. 네. 거기에서 거기에 안전한 건 safety.
로 사라져 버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to share, to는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share 나누기 위해서. 뭘 나눠? Stories 이야기랑 비밀을 나누기 위해서 사라졌습니다. 자, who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냐? 누구냐? Who had become close friend. Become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이죠. 뭐 하게 됐냐면 close 친한 친구가 된 필립 세 명의 필립 자녀들과 주세트 아이들, 얘네가 이제 친구가 됐어. 걔들이 immediately 즉시 사라졌어요. 그래서 즉시 사라졌어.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